자, 바람의 시 계속하겠습니다. 둘째 단 둘째 마디부터 이제 보시면 둘째 단 둘째 마디는 이제 곡의 도입부와 똑같죠. 앞부분만 똑같습니다. 여기까지만. 자, 그러면 솔 처음에 시작할 때 여기까지가 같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솔, 레 동시에 쳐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 악보에 보시면 이 파이 일 번으로 되어 있죠. 근데 이 번 손가락으로 밀고 길잡이 가이드 핑거로서 쓰면은 좋겠어요. 한 칸만 내려주시고 땅 그대로 와서 땅, 따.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 하면요, 이 이 번 손가락을 계속 가이드로 쓰게 돼요. 파샵에서 미까지니까 두 칸이 내려가죠. 이제 물론 이 길잡이 손가락은 멜로디보다 뒤에 있지만 미리 움직여지는 거니까 예비 운지가 되는 거죠. 가면서 이 사 번 손가락과 라샵 일 번 줄에 육 플랫이죠. 그리고 사 플랫. 네, 이렇게 잡겠죠. 가면서 이 두 손가락이 동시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삼 번 손가락이 들어가면서 짱. 그래서 이 이 번이 그렇게 쓰이는 것이죠. 계속 볼까요? 그대로 가면서 짱 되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육 도씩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사 번과 삼 번이 눌러져 있는 상태이죠. 이 사 번과 삼 번을 어떻게 되느냐? 전부 계속 길잡이 손가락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보시죠. 지금 이제 여기 이 코드는 이렇게 되었죠. 자, 에프 샵 세븐이라고 이제 코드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만, 그건 뭐 참고만 하시고요. 여기서 이제 삼, 사를 밀고 갑니다. 그대로. 딴, 자, 한 칸 더 가면은 시와 레가 돼요. 또 두 칸 더 가면은 도샵과 미. 그대로 변함없이 밀고 갔죠. 계속. 그리고 미까지 그 다음 마디를 넘어서 이 여기 미까지 오게 돼요. 미까지 오면서 삼 번 손가락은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삼 번도 밀고 오지만 같은 칸으로 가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밑에가 파샵이기 때문이죠. 가면서 요렇게 두 칸이 살짝 칸이 나뉘죠. 예, 그러면서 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일 번 손가락으로 사 번 선에 구 플랫 눌러서 땅, 그리고 그대로 줄타기를 해온 삼 번 손가락이 십일 플랫 파샵에 있는 것이죠. 땅 되었죠. 그리고 그대로 둡니다. 땅. 그리고 이 번 손가락만 바꿔주는 거예요. 새끼손가락만 떼고 이 둘은 그대로 둡니다. 땅. 그리고 이제, 이제 시가 나오는데, 여기 시는 자, 시, 시, 시가 있습니다만 줄이 달라요. 여기 앞에 시는 사 번 줄의 베이스로서의 시였고요. 그죠? 무거운 어떤 음색, 그리고 파샵, 여백의 반주, 그 다음에 레를 퉁기고, 그 다음에 여백의 반주 시인데 여기 시를 사 번 줄로 치지 말아야 합니다. 이 번, 이 번 줄의 개방현 시나, 그죠? 개방현 시나 여기 시나 같은 높이에요. 그러나 음의 색깔이 많이 다르죠. 예, 이거는 사 번 줄이 무거운 두툼한 음색을 갖고 있고요. 이 번 줄은 가벼운 음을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계명이 똑같다고 똑같이 사 번 줄을 쳐서는 안 됩니다. 의미가 다릅니다. 그래서 어쨌건 여기서 이 번 줄, 자, 세 개 다시 보시면 땅, 자, 그대로 둔다고 했죠. 두고 이 번으로 바꾸어서 멜로디 레, 그리고 개방현이 비어 있거든요. 가장 비어 있는 개방현을 시. 자, 여기서 이제 왼손의 운지를 대단히 주의해야 돼요. 이런 부분에서. 여기에서 왼손 손목을 좀 들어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지금 하이 포지션에 오게 되면 줄의 액션, 즉 지판과 줄과의 높이 있죠. 이 뜨는 높이가 많이 높아졌죠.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줄을 이런 식으로 이제 누르게 되면 깊이 눌러야 하거든요. 이 낮은 때 좀 조금만 눌러도 이제 플랫이 닿는데 올라올수록 줄 간격이 많이 이제 사이가 뜨니까 깊이 누르다가 보면 특히 이 반지 손가락이 삼 번 줄에 지금 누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각도를 들지 않으면 이 손가락이 이 번 줄을 건드리게 돼요. 이 안쪽으로. 그죠? 건드려서 잘못하면 소리가 안 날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아주 주의 깊이 이렇게 들어줘야 되죠. 땅, 땅, 따, 자, 레 누르고 레를 누르면서 좀 더 영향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이때 그대로 이렇게 두면 이번 주 소리가 안 납니다. 안 나죠? 보세요. 들어야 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쑥 들어야 됩니다.
예, 이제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주의를 요하는 부분이죠. 바람의 시가 뭐 이게 스피드가 빠르고 순발력을 요하는 곡은 아닙니다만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주의해야만 이 곡의 아름다움 또 제대로 음을 역할을 해낼 수가 있는 것이죠. 조심해서 손목을 들고요. 땅. 그 다음에 이제 레를 그대로 치죠. 삼 번 줄로 어차피 눌러져 있으니까 이 두 음을 동시에 땅, 그죠? 땅 쳤어요. 그 다음에 시는 사 번 줄에 시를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 번 줄이 시니까 부담이 없죠. 이 번 줄 뭐 건드려도 괜찮으니까 이제는 땅 두 개를 동시에 쳐주시고 누르고 있는 땅 되었죠. 그리고 그대로 또 줄타기하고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제 일 번과 삼 번은 그대로 내려가고요. 그대로 두 칸 내려가면서 새끼손가락으로 멜로디가 바뀌죠. 그래서 이 두 손은 그대로 간 거예요. 됐죠? 그리고 이 세 손가락에 그대로 두 칸을 또 내려갑니다. 내려가서 시 일 번 줄에 나와 있는 시와 사 번 줄 그대로 밀고 왔죠? 삼 번도 밀고 왔고요. 여기서 다시 한번 시 개방이 나와요. 역시 손목을 들어주는 주의가 필요하다. 여기서 들지 않으면 또 이 번 줄 소리가 또 안 나거든요. 이렇게 들어야 됩니다. 땅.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그 연주하는 사람이 헷갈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시보다 더 높은 음이 낮은 줄인 삼 번 줄에서 레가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묘한 어떤 음의 색깔의 분위기가 나타나게 됩니다. 됐죠. 그래서 이 손가락들이 거의 뭐 변화가 없이, 그죠? 사용이 되니까 테크닉적으로 운지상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그냥 이제 세심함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또 두 개 그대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이로 바뀌죠. 좀 전에 여기서 이에서 삼으로 바뀌고 삼에서 또 이로 바뀐다. 마찬가지죠. 예, 땅, 라와 파샵, 땅. 그리고 시 개방현, 또 삼 번 줄에 도샵, 땅, 그죠? 네, 그리고 또 그대로 또 내려옵니다. 두 칸 더. 그대로 두 칸 또 내려오게 되면 솔과 미. 셋째 단 첫째 마디 되겠죠. 그래서 이 번과 일 번에 솔과 미가 쳐지고요. 삼 번 손가락이 시가 되죠.
그죠? 땅, 따. 네, 그리고 악보에는 일 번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저는 그냥 이 번으로 밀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어, 판서한 내용에는 그냥 이 번을 그대로 끌고 오라. 뭐 이제 교재에는 일 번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뭐 이렇든 저렇든 문제될 건 없습니다. 저는 그대로 밀고 옵니다. 나머지는 개방이죠. 오 번 줄, 삼 번 줄, 그리고 빠른 아르페지오. 다라랑. 예. 그리고 개방현 미, 그리고 네, D 코드라고 되어 있죠. 이 번과 일 번 두 개만 눌러서 역시 빠른 아르페지오. 레와 라. 그리고 라, 솔, 라. 당연히 레를 떼서는 안 되죠. 레가 이 분음표니까요. 네, 그리고 이제 파를, 파샵을 누르면서 라와 동시에. 네, 이러고 이제 앞부분이 맞춰진 거죠. 맞춰진 것 같지만 다시 또 라 가면서 되돌이로 가서 한 번 더, 네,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것이죠. 네, 이렇게 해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그 다음에 도돌이 이 번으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도돌이 이 번은 제가 판서를 굳이 하지 않고 말로만 설명하겠습니다. 어떻게 되느냐 하면 도돌이 이 번으로 오게 되면은요, 여기 마디와 흡사하죠. 어디까지가 같으냐 하면 여기까지가 같아요. 아, 여기 딴, 따, 다 같은데 계명이 하나 바뀌어 있습니다. 뭘로 바뀌어 있느냐 하면 이 솔이 라로 바뀌어 있어요. 자, 빨간 펜으로 표시해 볼까요? 도돌이 이번에 유심히 보시면 솔이 아니라 여기가 라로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솔은 개방이었습니다만 라는 번호가 당연히 일 번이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 미 똑같고요. 그 다음에 따라랑까지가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이거죠. 굳이 따지자면 이렇게 되겠죠. 자, 제가 어, 판서 내용을 약간 바꾸고 설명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자, 아홉 번째 마디는 이제 파샵에 일 번 하나만 눌렀죠. 그리고 개방현 솔이에요. 오 번 선도 개방이고 빠른 아래 표정. 이렇게 해서 에이 세븐의 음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잘 들어보시면 그리고 D로. 자, 그러나 이제 되돌이를 했다가 다시 이 번으로 넘어오게 되면 열한 번째 마디 똑같이 움직였는데, 자, 멜로디 파 똑같죠? 베이스 라 똑같은데 중간에 솔이 아니고 라예요. 그래서 파샵과 라, 그래서 번호가 일 번이라고 붙어 있거든요. 그러면 중간에 솔이 들어갔을 때의 음향과 솔이 들어가지 않고 라가 들어갔을 때의 느낌을 한번 차이를 볼까요? 자, 솔이 들어가면, 자, 라가 들어가면 다르죠? 솔과 라, 라, 솔. 예, 그래서 솔이 들어가게 되면 음이 약간 튀게 됩니다. 세븐 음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에이 세븐에서 이 세븐이 솔이거든요. 그런데 열한 번째 마디에 나와 있는 라는 세븐 음이 아닙니다. A 코드에서 이 라는요, 어떤 음이에요. 그래서 그냥 A 코드예요. 굳이 코드 이름을 적자면. 그래서 여기에서 에이 세븐이라고 적은, 적은 것은 틀린 거예요. 지금 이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만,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이 곡이 진행을 했다가 일 절, 즉 아홉 번째 마디에서는 에이 세븐으로 해서 세븐이 나와서, 그죠? 네, 그리고 역시 또 똑같이 또 돌아갔거든요. 똑같이 이렇게 했는데 쭉 하다가 똑같이 오지 않고 이 번으로 건너뛰니까 똑같이 진행을 했는데 왜 A를 썼냐는 것이죠. 자, 볼까요? 아까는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예, 이렇게 해서 그냥 A 화음을 썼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걸 음악적으로 얘기하면 어, A는 D 장조, 라 장조에서 딸림 화음, 오 도 화음이에요. 그러다 에이 세븐은 딸림 칠 화음입니다. 그래서 약간은 조금 이 튀는 소리를 낸 거예요. 세븐 음이 들어가서. 왜냐하면 근음과 부딪히거든요. 이렇게 에이 세븐, A, A, 에이 세븐, A, 에이 세븐. 네, 그래서 에이 세븐이 되면 이제 그 다음에 반드시 거의 뭐 이거는 백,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D가 오게 되어 있어요. 안 그런 경우는 정말 드물고요. 그래서 D로 오면서 음이 조금 더 D에 가까운 좀 해결되는 맛을 좀 더 강하게 이제 느끼기 위한 목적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원래 이 악보는 제가 첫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강효순 선생님께서 이제 편집을 하셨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원 코타로 오시오의 원본을 제가 아직 뭐 못 봤습니다. 굳이 뭐 안 봐도 되고요. 그래서 그 원본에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여기에서 굳이 뭐 열한 번째 마디 와서 A 화음을 쓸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원래 아홉 마디처럼 솔을 하셔도 전혀 이상이 없다, 문제가 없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제 다음에 배우시게 되겠지만 코타로 오시오 하면 가장 유명한 곡은 황혼이죠. 네, 이 곡인데 실제로 이 곡도요, 악보에 표기되어 있는 것하고 연주하는 거하고 약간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그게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 어떤 화성의 문제라든지 아니면 어떤 부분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약간 펼치느냐 아니면 뭐 모아서 치느냐 하는 문제, 아니면 도돌이 할 때는 안 치고 도돌이를 안 하, 어, 하기 전에는 이제 한음을 퉁겨준다든지 이런 부분이 나오거든요. 나중에 황혼을 하다 보면 그런 부분에 여기서 쿵만 치지 이제 그러나 거기에 보면은 이렇게 또 치라고도 되어 있단 말이죠. 돌아왔을 때는 그게 뭐 그렇게 의미가 있냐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건 연주자들이 어느 정도 자유롭게 할 수 있다. 그래서 어, 이런 곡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아, 음, 이 곡의 작곡자가 의도하는 것은 이런 것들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하는 걸 연주하는 사람이 조금 융통성 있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조금 부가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그 따지고 보면 화음은 이게 에이 세븐 솔이 들어가서 A가 들어가면 라다. 그러나 이 마디에서도 여기 라를 치지 않고 솔을 쳐도 전혀 문제가 없다 하는 걸로 결론을 맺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 첫 시간에서 이 박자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겠다고 했는데 제 지난 시간에 못했어요. 자, 지금 음, 해보겠습니다. 제가 판서를 뭐 이렇게 했어요. 지금 우리가 지금 음악을 배우는 것이 수학, 뭐 산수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이, 이런 음표를 참 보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한 번은 짚고 넘어가겠다라고 생각했어요. 자, 이거 풀로 헤쳐보겠습니다. 꼬리가 세 개 달린 걸 따로 떼내면은 삼십이 분 음표죠. 삼십이 분은 팔 분의 일 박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뒤 음표는 꼬리가 두 개 붙었고 점이 있죠. 즉, 점 십육 분음표예요. 자, 점은 일단 생각하지 말고요. 십육 분음표는 사분의 일 박이죠. 점은 뭘 뜻하죠? 점은 앞에 음표의 절반을 이야기합니다. 그럼 사분의 일이 절반이니까 팔분의 일이죠. 즉, 이 점은 삼십이 분음표와 똑같은 길이죠. 그 다음에 이 뒤에 있는 것은 당연히 팔 분음표죠. 자, 이걸 이제 박자로 계산을 해보자. 아시는 것처럼 팔 분음표가 반박자니까 분수로 나타내면 이분의 일이에요. 그러면 십육 분음표는 사분의 일 박이죠. 그 다음에 또 삼십이 분음표 팔분의 일 박이에요. 이 점도 팔분의 일 박이고. 자, 이걸 전부 다 통분을 해버리면 어떻게 되죠? 어, 이, 이게 팔분의 일, 얘가 팔분의 이죠. 팔분의 이니까 팔분의 사가 되죠. 팔분의 사와 이분의 일을 더하니까요. 팔분의 사가 이분의 일이니까, 그죠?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한 박자. 이거 세 개 다 합해서 한 박자라는 결론이 나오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마디. 네 번째 마디에 보면 또 조금 달라요. 어떻게 되어 있느냐? 요거가 조금 다릅니다. 앞에 거는 삼십이 분음표로 같은데 이 꼬리가 뒤에로 연결되어 있지 않죠. 그러면 얘는 팔 분음표라는 뜻이죠. 그렇죠? 따로. 그래서 이 음표는 팔분의 일 박, 즉 삼십이 분음표. 이 음표는 팔 분음표니까 이분의 일 박이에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악보를 유심히 보셔야 돼요. 아마 놓치실지도 모르는데 점이 쌍점이에요. 두 개가 있죠. 이런 음표 잘 쓰지 않습니다만 어쨌건 이렇게 쓰입니다. 그러면 자, 점은 뭐죠? 앞에 음표의 절반이에요. 그러면 이분의 일의 절반이니까 앞에 점은 사분의 일이 됩니다. 그럼 뒤에 두 번째 있는 점은 뭐죠? 이 점의 절반이에요. 그러면 사분의 일이 절반이니까 팔분의 일이 되죠. 복잡할 거 없습니다. 하나씩 차분하게 정리를 하면 돼요. 자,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팔분의 일, 이분의 일, 사분의 일, 팔분의 일 통분을 쫙 했어요. 그럼 팔분의 일, 팔분의 사, 팔분의 이, 팔분의 일, 짜자자자잔 팔분의 팔. 이렇게 해서 한 박자. 예, 그래서 이것도 한 박자, 이것도 한 박자다. 네, 난데없이 지금 갑자기, 아이고, 학교 다닐 때 이놈의 수학 시간 골치가 아팠는데 음악 공부하면서 박자 센다고 또 수학 공부를 해? 네, 예, 웃고 넘어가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이런 박자를 어떻게 계산을 하냐? 아이고, 머리가 아프네. 이거 어떻게 소수점을 다 쪼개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그냥 감각적으로 해결을 하는 거예요. 음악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들어보시고 제 모범 연주를 들어보시고 그대로 흉내만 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칠 강은 이 정도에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일주일에 곡 하나씩 참 이 마스터한다는 건 사실 뭐 불가능에 가깝고요. 어느 정도 손이 따라오는 것도 안 쉬워요. 그 저는 또 그래 또 강의를 해야 되는 의무감이 있으니까 쭉 새로운 곡들로 자꾸 진행을 합니다만 조금 숨고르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람의 시 어려운 곡이 아니에요. 좀 이렇게 차분하게 느린 곡이지만 주의해야 하는 것들이 많죠. 그런 것들을 공부하시면서 칠 강에서는 요 여덟 번째까지 마디만 하고요. 다음 주에 또 팔 강에서 또 나머지 부분 또 구 강까지 아마 진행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음, 여러분들 잘 반복 시청하시면서 박자 그리고 운지 모든 것들 또 계속 숙지해 나가는 그런 유익한 시간 만드시기 바랍니다.